운동하러 나왔어요. 좀 일찍 일어나서 삼십 분 정도 운동을 하고 씻고 준비를 해서 출근을 하는데요. 요즘 매일매일 그 아침 운동하는 거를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설날이 되면서 기상 시간이 조금 늦어지고 추가적인, 추가로 운동을 하다 보니 오늘 날씨가 좋다고 해서 코트를 입었어요.
오늘 아침 푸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고구마입니다.
평소엔 잘 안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고데기를 쓸게요. 지금은 안으로 살짝 말아주기만 하고요. 에어랩을 보통 쓰는데 오늘은 머리를 못 말리고 나왔어요. 저는 머리 손질이 진짜 금방 끝나는 사람입니다. 오늘 위잇에서 온 것은 훈제 모래 포케 샐러드와 밀카 초콜릿 그리고 그린 스무디입니다. 고구마 타임입니다. 저는 고구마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고구마가 들어간 음식이 있으면 무조건 시켜서 먹는 편입니다. 고구마 피자도 진짜 좋아하고요. 고구마가 들어간 모든 게 좋아요. 약속 있는 날은 회사 짜투리 시간에 화장을 해줍니다. 월요일에 파우치를 들고 출근해서 금요일 퇴근 때 파우치를 들고 퇴근합니다. 눈썹을 쓱싹쓱싹 빨리 그려주고 눈화장만 해준 다음에 피부는 퇴근 두 시간 전에 살짝 찍어 바르는 편이고요.
음.
서브웨이 해시 브라운이 되게 맛있는 거 아시나요? 해시 브라운을 시켰고 요즘은 치즈는 모짜렐라 치즈로 즐겨 먹습니다. 스프 있는 것도 너무 좋고 서브웨이 진짜 맛있어요. 언니랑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수다 떠는 게 너무 힐링이 됩니다. 서브웨이 십오 센티미터 오 분이면 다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 입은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여행 갈 때 고래상어.
고래상어다, 고래상어.
내가 말한 거네? 이것은 고래인가 상어인가?
상어도 안 그래도 나도 이런 걸 한대. 근데 나도 이
먹을게요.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뭔 이거지?
갈비 먹고 디저트로 브릭 샌드 먹으려고요. 이거 후추 맛이래요. 되게 특이한데요? 후추 뭐
이 여자 지금 갈비 칠백 그램에다가 돼지갈비 이백 그램에다가 냉면 한 그릇에다가 공깃밥 반 공기 먹고 요거까지 먹어요. 막 간식배 따로 있습니다.
진짜 오버가 아니라 뭐야? 초콜릿 후추 맛이야.
이거 장사 잘 되겠다.
비켜줄래?
맞지?
어.
오늘 독서 모임 있어서 책을 가지고 왔고 커피도 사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어요. 후닥후닥. 오늘 위잇으로 온 거는 맥반석으로 구운 구운 난, 그리고 호밀햄 샌드위치, 그리고 굿바이 나트륨. 아, 여기 거 너무 좋, 좋아요.
노른자 완전 가득 차 있어요. 되게 쫀쫀하다.
훈제 오리 포케 어제 온 거 먹으려고요. 생각보다 되게 괜찮죠? 맛있을 듯?
퇴근을 했는데 락피쉬에서 주문한 게 와 있어요. 너무 오픈해서 좀 그런데 <laughs> 아, 제가 키가 좀 작아서 플랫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귀여운데? 그래서 플랫폼 어그 주문했고요. 한번 신어볼게요. 양말을 벗고 신어볼게요. 오이? 양말 사이즈가 어, 어, 완전 딱 맞네. 양말 자국. 아, 근데 너무 귀여운데요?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여운데 걸을 때 조금 힘든 느낌이 들어요. 와, 진짜 너무 귀엽다.
두 번째 온 거는 네이비 색상의 머플러예요. 제가 원래 잘 안 하는데 올 겨울에 추워가지고 숏패딩 위에 되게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거 하나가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싶었던 네이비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딱 이렇게 생겼고 요즘 같은 날씨에 하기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트렌드는 조금 더 풍성하고 긴 것 같, 두꺼운 것 같기는 한데 어, 색깔도 그렇고 너무 괜찮아. 그리고 하나 더 구매를 한 것은 이 귀여운 장갑입니다. 손이 엄청 시린 겨울이 다가오고 주문한 거라 조금 아쉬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한쪽에만 리본이 달려있는 걸로 착용을 했는데 엄청 편안하게 들어가고 어, 너무 <laughs> 진짜 귀엽다. 그리고 여기에 이거 아무튼 돼 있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오, 진짜 귀엽다.
귀엽죠?
우산은 제가 락피쉬가 아까 왔잖아요. 발 사이즈가 이백, <coughs> 제가 발 사이즈가 이백사십오거든요. 근데 저 플랫폼 어그가 신었을 때 되게 딱 맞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걸어보니까 딱 맞아야겠더라고요. 이 뒤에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걸을 때 조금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딱 맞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은 굉장히 귀여워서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장갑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제가 오늘 독서 모임을 하고 왔는데 책을 한 시간 동안 읽었고, 이걸 계속 읽다 보니까 조금 더 이게 자연스러워, 되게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익숙해진다? 그래서 집중력이 조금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는 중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되게 듣고 싶어하는 댄스 클래스가 오픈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알람 딱 맞춰놓고 신청을 했고, 원하는 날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삼월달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에서 꼬르륵거린다. 상하김밥이에요. 동료들이랑 아침 간식으로 먹으려고 한 줄 샀고요. 두 알씩 나눠 먹었습니다. 여기 김밥이 되게 맛있어요. 회사 언니가 동그랑땡도 줘서 김밥이랑 같이 먹었는데 정말 정말 맛있었습니다. 상하김밥은 특이하게 맛살 튀김이 들어가요. 그래서 많이 먹으면 살짝 느끼해요. 그래서 라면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김밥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혼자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삼월에 연차를 썼거든요. 여행을 가려고. 이틀을 써서 홍콩으로 여행을 갑니다. 어, 미쳤다. 아. 음.
저녁으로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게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보드게임이고 윙스팬이에요. 이거는 확장판이고, 이거 일 대일로도 할 수 있고 여러 명이서도 할 수 있거든요. 되게 재밌어요.
해놓게 할게요. 하나 놓고 얘를 놨어요. 너랑 똑같은 색. 아, 나 이번 판은 뭔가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자꾸 녹는 카드라 좀 쫄린다.
저 먹이 얻을게요. 먹이 얻을게요.
음. 이거 넣었어.
이렇게 할게요.
끝이에요? 응? 나죠?
네.
먹이 얻을게요. 와, 활성화할 게 없다. 스가 이게 말이 되나. 그리고 이거 하나 버리면서 하나 더 먹을게요. 먹이 하나.